A~ 하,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AI 트렌드 마스터 엔젤입니다. 오늘은 정말 놀라운 AI 기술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구글 딥마인드에서 개발한 Veo 2입니다. 이 AI는 텍스트 프롬프트만으로 고품질 비디오를 생성하는 획기적인 도구예요. AI로 비디오를 만든다? 이 말이 낯설게 들리시겠지만 이 기술을 활용하면 누구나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비디오를 손쉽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Veo 2의 놀라운 기능과 사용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Veo 2의 주요 기능 설명은 마케터 Y가 함께 설명해줍니다.
안녕하세요. 마케터 Y입니다. 아직은 Veo 2를 완벽하게 사용해보지 못하고 있어서 유튜브와 공식 사이트상에 있는 자료만으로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Veo 2의 주요 기능부터 살펴볼까요? 영상물은 제러드 루라는 구글의 Veo 2 관련 영상을 전문으로 작업하고 있는 유튜버 콘텐츠를 많이 참고하였습니다. Veo 2를 통해 다양한 영상을 만들어 콘텐츠를 만들어 올리고 있는 유튜브입니다. 해당 콘텐츠를 통해 Veo 2의 특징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첫째로 텍스트 기반 비디오 생성 기능입니다. Veo 2는 사용자가 작성한 텍스트 프롬프트를 기반으로 비디오를 생성합니다. 예를 들어 트래킹 샷, 아름다운 아이스 링크를 가로지르는 아이스 스케이트 선수의 우아한 움직임 라고 입력하면 우아한 아이스 스케이트 플레이 장면을 자동으로 만들어줘요. 또한 고해상도 지원 기능이 있습니다. 최대 4K 해상도의 비디오를 생성할 수 있어 선명하고 디테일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스타일과 표현이 가능한 것으로 예상됩니다. 웹사이트 상에는 정말 다채로운 스타일과 역동적인 영상 샘플들이 많이 있어요. Veo 2는 다양한 스타일과 테마를 적용할 수 있어요. 예술적인 영상, 현실적인 장면, 심지어 애니메이션 느낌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물론 아직 공식 오픈이 안 되어 있어서 Veo 2의 공식 사용 방법과 콘텐츠 생성 프로세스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홈페이지 상에 알려진 정보와 예시를 본다면 텍스트 프롬프트만으로 정교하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지금 보시는 브이로그 형식의 셀피 영상도 텍스트 프롬프트만으로 만들 수 있다는 의미겠네요. 또한 참조 이미지나 C 넘버를 입력해서 일관된 영상 속 아바타를 만들어내는 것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현재는 테스트 버전을 이용해보려면 Veo 2 웹사이트 상의 대기자 명단의 등록 버튼을 클릭 후 설문 문항을 입력하고 이메일 주소를 제출한 뒤 기다리면 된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엔젤의 말대로 아직은 정확한 콘텐츠 프로세스를 볼 수 없지만 지금 이미 나와 있는 온라인 상의 샘플 사용자들의 자료를 보니 엔젤의 예상대로 텍스트 기반 프롬프트와 참고 콘텐츠 등을 활용하는 형태입니다.
자, 이번에는 Veo 2가 실제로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지도 궁금한데요. 마케터 Y, Veo 2가 어떤 분야에 활용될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Veo 2는 다음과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먼저 마케팅 콘텐츠 분야입니다. 신제품 소개 영상, 브랜드 캠페인 비디오를 짧은 시간에 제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AI 아바타 나 인플루언서를 제작하여 콘텐츠 리뷰를 만드는 등의 활용성이 기대가 됩니다. 이미 AI 인플루언서를 통해 굉장히 현실적인 모습의 아바타를 만들고 마치 인플루언서가 홍보하는 듯한 콘텐츠를 만드는 예시가 많아지고 있는 추세이죠. Veo 2는 결국 이러한 시대적 흐름에 부합하여 퀄리티 있는 메시지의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실제가 아닌 가상의 아바타로 인플루언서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툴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교육 콘텐츠 분야도 활용이 예상됩니다. 복잡한 개념이나 데이터 시각화를 비디오로 설명하면 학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어요. 또한 인플루언서 못지않게 교육, 강의 콘텐츠도 이제는 AI 아바타를 통해 만들 수 있습니다. 마치 저희 ATM 유튜브처럼 AI 아바타가 강의자를 대신하여 출연할 수 있죠. 그리고 알려드리고자 하는 교육 정보를 매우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툴로 쓰일 것이라 예상되죠. 그 외에도 크리에이티브 작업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화 예고편, 뮤직비디오, 아트 필름 등 창작 콘텐츠 제작에도 매우 유용합니다. AI를 통해 다양하고 멋지게 연출된 화면들을 보면 더 이상 특수 효과나 특수 연출 동영상을 비싼 돈 주고 촬영할 필요도 없고 동영상 소스도 살 필요도 없어지는 추세입니다. 이미 상당한 기술적 진보를 이룬 AI를 활용한다면 엄청 다양한 크리에이티브 영상 소스도 만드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오늘은 이렇게 Veo 2의 놀라운 기능과 활용 사례를 알아봤습니다. 이 도구는 앞으로 비디오 콘텐츠 제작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기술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Veo 2를 활용해 멋진 창작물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콘텐츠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ATM은 더 흥미롭고 유익한 AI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